네, 최근 국회 인사청문회 때 안창호 네, 국가인권위원장의 발언 논란이 있었습니다. 안창호 위원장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취했고 어, 또 자신은 어, 창조론을 믿는다라고 발언했기 때문입니다. 이 안창호 위원장의 발언 때문에 정치권에서는 굉장히 말이 많았습니다. 언론은 계속해서 이 안창호 위원장에게 비하 발언을 쏟아내었습니다. 어, 제정신이냐? 당신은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자다. 어, 뭐 목사하려고 지금 나왔냐? 뭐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하고 비하 발언이 쏟아졌습니다. 이 안창호 위원장은 교육부가 교육과정에서 진화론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창조론도 교육해야 된다, 가르쳐야 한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자신의 종교적 신념만을 주장한 발언이 아닙니다. 공직자로서 균형을 가지고 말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 위원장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굉장한 조롱이 있었고 멸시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말할 때 이것에 대한 세상의 조롱이 얼마나 극심한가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창호 위원장의 모습은 뭐 남의 이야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중고등부 지체들이 조금 있으면 수능이 있습니다. 이 수능 시험을 치고 대학교에서 면접을 보게 될 때 이런 비슷한 유사 질문을 받게 되면 나는 창조론을 믿습니다, 이렇게 신앙적인 발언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우리 청년들이 취업 면접을 할 때 유사 질문 시에 나는 창조론을 믿습니다라고 답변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교회에서 창조론에 관한 말씀을 들어왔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는 이 세상이 창조주가 만든 것이 아니라 저절로 생겨난 것이다 라고 가르쳤고 배웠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이 두 가지 가르침 때문에 한동안 혼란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창조론과 진화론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조론은 어떤 이론입니까? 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러면 진화론은 어떤 이론입니까? 네, 빅뱅이라고 말하죠. 대폭발과 더불어서 시작되었다. 모든 것이 이 폭발과 함께 시작되었고 우주가 만들어지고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서서히 진화했다라는 것이 진화론입니다.
제가 이 두 이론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공부한 것은 아니지만 뭐 여기저기 찾아보고 공부를 하면서 제 스스로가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그것은 둘 다 똑같다는 거죠. 믿음에서 출발한다라는 겁니다. 창조론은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전개되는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것은 진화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태초에 점 하나가 있었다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전개되는 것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진화론자들이 우리를 향해서 이런 질문을 하죠. 그러면 그 창조주 하나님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 하나님은 어디에서 왔는가라고 질문을 하면 우리는 이렇게 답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다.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흥미롭게도 우리가 이 진화론자들에게 그 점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라고 질문을 하면 그들도 비슷하게 답변합니다. 저는 예전에 물리학을 전공했던 친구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빅뱅이 시작되기 전에, 대폭발이 일어나기 전에 그러면 그 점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나? 어디에서 출발되었나? 그런데 그 친구의 답이 참 재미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질문해서는 안 된다. 처음부터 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출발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하고 질문을 하는 것은 잘못되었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창조론이나 진화론이나 이것은 과학이 아니라는 거죠. 증명할 수가 없고 증명될 수도 없습니다. 믿음의 영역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은 누구나 다 암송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는 이 말씀에 너무나도 익숙해 있어서 무미건조하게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것 외에는 뭐 다른 관심을 가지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을 때에 아무런 의도 없이 어떠한 목적이 없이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은 그분의 선한 의도와 그리고 목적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분명히 그 물건의 용도가 있기 때문에 만든 겁니다. 컵을 만든 것도 그렇죠. 물을 마시기 위해서, 뭔가 마시기 위해서 컵을 만든 것이고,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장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앉아있는 이 의자의 용도가 무엇입니까? 네, 말 그대로 우리가 자리에 앉기 위해서 의자를 만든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무엇 때문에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을 만드신 것 같습니까? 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천지를 만드신 겁니다. 네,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을 때부터 하나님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사는 어디에 있었냐면 땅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보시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선포되고, 그 뒤에 있는 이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이 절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땅이죠, 땅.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을 때에 그 이 절에 보시면은 막 생겨난 지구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관심사는 바로 땅이라는 것이지요. 네, 피피티를 띄워주십시오. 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땅이 제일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처음 지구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처음 만들어졌던 그 지구는 어떻습니까? 혼돈하고 공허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처음 만들어진 그 지구의 모습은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는 그런 텅 빈 곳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혼돈과 흑암 그 자체였던 지구에 생명의 기운을 또 느끼게 되어집니다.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던 분이 계시죠. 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혼돈과 흑암의 지구를 품으면서 이 지구 위를 운행하셨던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독수리처럼 힘차게 운행하셨던 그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창조된 지구에 강림하셨습니다. 혼돈과 흑암으로 가득한 지구를 품고 그 위에 운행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자신이 설계했던 그 지구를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창조 사역의 주체가 누구인가? 누가 창조 사역을 하셨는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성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분. 그리고 성령님은 지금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합니다. 물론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창조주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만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께서 하셨던 사역이며 삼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함께 동참해서 만드셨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창세기 일 장 전체를 읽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다음 피피티를 띄워주십시오. 자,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 하나님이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을 지으셨다, 창조하셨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이 창조되었는데 그 말씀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이 모든 피조세계가 만들어진 것이지요. 삼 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이렇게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창조 사역의 주체는 성부 하나님이시면서 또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다음 띄워주십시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삼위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는 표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여기 우리라는 표현이 있죠. 이 우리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삼위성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삼위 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들어 가시는 그 창조 사역을 보면 그 과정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창조 사역을 하셨을 때에는 하나님의 원리를 가지고 창조 사역을 하셨다는 것이지요. 그냥 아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그 하나님이 원리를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먼저 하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분류 작업을 하시고 그 분류된 것들에게 질서를 부여하십니다. 다음 띄워주십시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조 사역에 관한 그림이 나타나 있죠. 첫째 날은 무엇을 만드셨습니까? 빛을 만드신 후에 낮과 밤이라는 질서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둘째 날은 불과 물과 하늘을 나누시면, 나누시면서 질서를 부여하십니다. 셋째 날은 바다와 땅을 나누시면서 질서를 부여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는 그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 원리가 무엇이냐면 질서라는 거죠. 질서. 질서를 먼저 세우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우신 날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채움의 원리가 적용되는 날이지요. 그래서 넷째 날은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주관하는 광명체를 만드십니다. 광명체를 만들어서 채우십니다. 주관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은 무엇으로 채우십니까? 물고기와 새를 통해서 하늘과 바다를 채우십니다. 여섯째 날은 또 무엇을 채우십니까? 여섯째 날은 동물과 사람을 만드셔서 바다와 땅을 채워가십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원리가 담겨 있다는 거죠. 삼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는 그냥 아무런 규칙 없이 아무런 원리 없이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라는 원리가 있었고 그 질서란 원리 뒤에는 채움이라는 원리가 적용되었다는 것이죠. 질서를 세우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을 채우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질서와 체험의 원리에 따라 진행, 진행되어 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만들어 가실 때 어떻게 만들어 가시냐면 이 원리를 가지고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 창조하셨을 때 그 질서와 체험의 원리를 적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질서와 체험의 원리를 통해 자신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론적으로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이 절에서 살펴봤듯이 성령님께서는 창조 사역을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충만한 피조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인간이 죄를 범하고 그 인간의 죄 때문에 땅은 저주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온 피조 세계가 죄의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다시 세워가십니다. 다시 하나님께서는 창조 사역을 행하시는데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만들어 가셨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에 나타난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나라를 세워 가셨습니다. 다음 피피티를 띄워주십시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설교 중에 있는 내용이죠. 그 가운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관련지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자, 제가 십 절부터 십이 절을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자, 여기 색칠된 부분을 보시면 황무지라는 어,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타난 혼돈과 같은 단어입니다. 토우라고 되어 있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그 땅이 혼돈했다라는 표현, 그 표현이 여기서 똑같이 쓰여졌습니다. 황무지라고 쓰여졌죠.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이 독수리가 날개를 너풀거리는 그 장면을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는 성령님께서 태초에 지구를 품고 계셨던, 지구 위에 운행하셨던 그 모습과 똑같이 연결짓고 있습니다. 이 너풀거리며라는 단어는 라하프라는 단어인데 같은 의미입니다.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일 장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같은 창조 사역으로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 신명기에 나와 있는 이 창조 사역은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모세가 이집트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냈던 그 사건을 창조 사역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요. 황무지와 광야로부터 이스라엘을 불러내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세워 가셨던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새롭게 창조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창세기 일 장의 내용만 늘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 이렇게 기억하고 있지만 성경은 두 번째 창조 사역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두 번째 창조 사역이 무엇이냐면 출애굽 사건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건져냈던 그 사건. 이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창조하셨다. 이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이 신명기 삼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태초에 창조 사역을 행하셨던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창조하신 게 아닌 거죠. 네, 다음 피피티를 띄워주십시오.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네, 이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성령님께서는 오순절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창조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행하셨던 그 창조 사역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세우신 일입니다. 교회를 만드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라는 것이지요.
태초에 혼돈과 흑암으로 가득했던 지구에 성령님께서 강림하시고 그 지구의 질서와 체험의 원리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셨던 것처럼 이천 년 전 성령님께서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시고 놀라운 창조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창조하신 것이지요. 당신의 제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혼돈한 세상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창조된 존귀한 공동체입니다. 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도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창조 원리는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질서와 체험의 원리가 여기 안에 그대로 나타나 있다는 것이지요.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질서를 세우시고 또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날 이 교회도 똑같은 원리를 통해서 만들어 가십니다. 질서와 체험의 원리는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질서가 무엇일까요? 질서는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직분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그러면 체험은 무엇일까요? 이 직분자의 섬김과 봉사가 바로 체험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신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나타내는 축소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세워가기를 원하시는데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자신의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면 이 교회는 어떻게 세워지고 유지되어집니까? 직분자를 세워서, 질서를 세워서 이 공동체를 세워가십니다. 교회의 머리는 우리 예수님이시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직분자들을 통해 자기 백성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사역에서 나타나는 질서의 원리입니다. 우리 성도님과 저는 지금 혼돈과 흑암으로 가득한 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과 영적 무질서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삼위 하나님께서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새순 공동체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혼란과 혼돈 가운데 있는 지구 위에 자신의 나라를 창조하시고 세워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창조 사역은 과거에 끝난 사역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데 그 창조 사역은 어떻게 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까? 이 혼란한 지역 사회 가운데 있는 우리 새순 공동체를 통해서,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세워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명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새순교회 안에 있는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장로님들을 비롯해서 모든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이 하나님 나라의 창조 원리는 질서와 채움을 통해서 만들어져 갑니다. 그래서 직분자들과 그들의 섬김을 통해서 창조 사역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직분자들은 그들 스스로가 세워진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새순교회의 영적 유익을 위해서 세우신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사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인간적인 모습이 보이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보일지라도 은혜와 긍휼을 구하면서 계속해서 직분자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들을 여러분 기도로 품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지역사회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가고 있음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태초에 삼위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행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여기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가 여전히 계속해서 확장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이 맡은 직분에 충성을 하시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 모두가 함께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